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7월 25일 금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시작하기 전에 좀 말씀 좀 잠깐 드립니다. 여기 이제 제가 산 지가 11년이 좀 넘었어요. 11년이 넘었고, 이렇게 이제 11년째 이제 살다 보니까 사는 걸 좀 배워가는 거예요. 이제 그 익숙하지 않잖아요. 내 땅에서 50년을 넘게 살다가 이쪽 와서 사는데, 그래서 하나하나 배워가는 겁니다. 여기 이제 그 땅, 이제 하우스에서 사는데 잔디밭이 있고, 근데 이 잔디를 관리하는 것 자체가 <laughs> 힘이 들어요. 그 이제 조금 이제 또 뭐 경작이라고는 할 수 없고, 이제 backyard 쪽에 뭘 좀 이렇게 채소를 심을 수 있게도 돼 있어요. 근데 풀이 엄청나게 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민들레가 그렇게 강해요. 그래서 민들레 없애는 거, 그거하고도 싸움이에요. 그래서 1년 내내 일들이 그렇게 있어요. 또 집은 또 목조 건물이니까 수리할 게 계속 나오고, 근데 수리하는 것도 자기 자신이 이제 조그만 거는 배워가지고 하고, 큰 거는 사람 불러서 하고, 그래서 어디서나 살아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선 다 편하죠. 사람 불러서 하면 되는데, 여기도 사람 불러서 할 수 있어요. 다 해. 근데 이제 돈이 많이 들지. 그러니까 적은 거는, 작은 일은 이제 스스로 하고, 큰 일은 맡기고 <laughs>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전원 생활 하시는 분들, 또 꿈을 꾸시는 분들 꽤 있으실 텐데, 여기서 제가 전원 생활처럼 시내인데 이제 하우스니까 전원 생활처럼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전원 생활이 쉽지 않아요. <laughs> 일이 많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아파트에 사신 분들이 전원에 가서 사신다는 거 생각 많이 해보셔야 돼. 자, 오늘은 시편 49장 11절부터 할 차례인데, 49장은 그 재산에 의지하는 어리석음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그걸 이제 계속 나가는 거야. 그래서 Their graves, 어제 이제 anyone can see that even the wise die as well as the foolish and stupid.
그리고 they all leave their riches in their descendant까지 해서 끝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들도 죽는다는 걸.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처럼 죽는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들은 그들 they, 그들 모두가 they all leave, 남깁니다. Their riches, 자신의 그 재산을 to their descendant, 자기들 후손에게. 그래서 남기고 죽는다는 거예요. 재산을. Their graves are their homes forever. There they stay for all time. Though they once had lands of their own. Their graves, 자기들의 그 무덤이 are their homes forever. 자신들의 집이 됩니다. 집입니다. 영원히. 죽으면 무덤이 집이라는 것. There, 거기에서, 이 무덤에서 they, 그들은 stay for all time. 줄곧 머뭅니다. 삽니다. Though, 비록 they, 그들이, 죽은 사람들이 once, 한때는 had land, land, land잖아. 땡, 아, 땡이라네. 땅. 땅이야. 복수로 돼 있어. 땅들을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가졌다는 거지. Of their own. 자기 그 소유로, 자기들 소유로 여러 땅들을 가졌지만, 지금은 어떻게 무덤, 그 한 평도 안 되는 그 무덤에 산다. 죽어서는. 제가 이게 이제 한국어를 집에서만 쓰다 보니까 좀 번역하는데도 좀 우리 지금 한국말에 잘 어울리지 않게 이렇게 해석해놓은, 번역을 해놓는 경우가 있어요. 줄곧 말이 잘 안 되게 그거 이해를 하셔. Our greatness cannot keep us from death. We will still die like the animals. Our greatness, 우리의 그 위대함, 또 우리의 대단함이 cannot keep us, 저희를 지킬 수 없습니다. From death, 죽음으로부터 지킬 수 없다. 우리가 현세에 목숨이 붙어 있을 때에 우리가 얼마나 잘 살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지, 대단한지는 우리를 지킬 수 없다. We will still die. 우리는 여전히 죽을 겁니다. Like the animals. 동물들처럼 죽을 겁니다. 그냥.
조절 좀 하고요. See what happened to those who trust in themselves, the fate of those who are satisfied with their wealth. They are doomed to die like sheep, and death will be their shepherd. 여기까지 그래서 끝나요. See what happened. 보십시오. What happened. 일어난 일. 누구에게? To those에게 일어난 일을 보십시오. 그 those가 누구냐면 who trust in themselves. 자기 자신들을 의지한, 믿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믿는 사람들에게 일어난 일을 보시고 또 the fate of those, those의 운명을 보십시오. Those가 누구냐면 who are satisfied with, 만족한 사람들이야. 뭐에? With their wealth, 자기 자신의 그 재산에 만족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렇게 하고 막대기 있어. 그럼 보충 설명이야. They are, 그 이 위에 사람들, 이 만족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은 사람들, 그들은 are doomed, 멸망합니다. Doom은 멸망이야. 죽음, 없어지는 것. 근데 doom은 운명인데 나쁜 쪽의 운명이야. 그래서 they are doomed, 멸망합니다. To die, 죽어서 멸망해. Like sheep, 양처럼. 그래서 컴마가 지금 또 설명. And death, 죽음이 will be their shepherd. 죽음이 자기들의 shepherd가 될 겁니다. 목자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이끌고 저 세상을 간다는 거야. The righteous will triumph over them as their bodies quickly decay in the world of the dead, far from their homes. The righteous, 의로운 사람들이 will triumph, 승리할 겁니다. Over them, 그들에게 승리할 겁니다. 어떻게? 컴마가 있어. 설명이야. As their bodies, 그들의 그 위에 사람들, 그의 시체가, 몸이 quickly decay, decay가 동사예요. 여기서 빠르게 썩습니다. 어디에서? In the world of dead. 그 저세상에서 빠르게 썩습니다. 근데 저세상 또 뭐냐? Far from their home. 자기들 집에서 먼 저세상에서 썩습니다. 썩을 때, 썩어갈 때, 그 의로운 사람들은 그들에게 승리를 합니다. 썩어가지만 승리한다. 이 의로운 사람들은. But God will rescue me. He will save me from the power of death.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will rescue me. 저를 구하실 겁니다. He will, 하나님께서는 will save me. 저를 구하실 겁니다. From the power of death. 죽음의 권세에서 구해 주실 겁니다. 아, 안 보였구나. But서부터. But. 이제 죽은 자들이 썩을 때, 빠르게 썩어갈 때 의로운 사람들이 그들에 대해 승리할 겁니다. 이길 겁니다. 그들을. But 그런데 but 하나님께서는 will rescue me. 그런데 저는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거다. He will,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will save me, 저를 구하실 주실 겁니다. From the power of death, 죽음의 권세에서. Don't be upset when someone becomes rich, when his wealth grows even greater. He cannot take it with him when he dies. His wealth will not go with him to the grave. 아, 조금 안 보였대. Don't be upset이야. 짜증내지 마시오. 또 기분 상하지 마시오. 언제? When someone, 누군가가 becomes rich, 부자가 됐을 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부자가 되면 배 아프잖아요. 그거 옛날도 마찬가지였던 거야. 배 아파. 그리고 그 콤마가 있어. 그럼 다시 한번 더 설명. When his wealth, 그의 그 저기 someone이야. His는 someone의 그 재산이 grows 자라 even greater 더 크게 늘어날 때, 그의 재산이 더 많게 늘어날 때, 그때에 배 아파하지 마라. 마십시오. He, 그는 이 이제 someone이야. 그가 can't take it. 그것을 가져갈 수 없어. With him. 자기가 갖고 갈 수 없다. With him은 다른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he를 얘기하는 거야. 자기 자신이 가져갈 수가 없다. When he dies. 자기가 죽었을 때 갖고 갈 수가 없다. 그 재산을 it은 이 wealth를 얘기하는 거야. it이. His wealth, 그의 재산인 will not go with him to the grave. 그의 재산이 will not go with him이야. 자기 그를 따라갈 수 없어. To the grave. 무덤으로 따라갈 수가 없다. 갖고 갈 수 없다. 재산이 갈 수 없다. 그러니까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는 얘기죠. Even if someone 오늘 아주 우리가 잘 아는 명언을 말씀하시네. Even if someone is satisfied with this life and is praised because he is successful, he will join all his ancestors in death, where the darkness lasts forever. 오늘도 문장이 좀 기네요. 근데 다 끊어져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요렇게만 알면 다 되는 거야, 문장은. 저기 간단간단해요. 그냥 뭐 형식이고 뭐고 생각할 거 없어. 우리가 한글책 읽어가듯이 그냥 가면 돼. 우리의 수준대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수준대로 보여. Even if, 심지어 someone, 아무개가 is satisfied, 누군가가 만족해. Satisfied with야. 몸에 with 다음에 만족하는 거야. This life, 이번 삶에 만족할지라도, 만족하고 또 is praised, 칭송받아. Because he is successful, 자기가 성공한 것 덕분에 칭송을 받을지라도 he, 그는 will join, 합류할 겁니다. All his ancestors, 자기의 그 조상들에게 합류할 거다. In death, 죽어서. Where, 거기에서 the dark, 거기가 어디냐면 darkness last forever. 어둠이 last, 요게 동사야. 지속한, 영원히 지속하는 그 어둠에서, 죽음에서, 아니 죽어서 <laughs> 합류할 거다. 그러니까 저 세상에서 합류한다는 거죠. 그 저 세상이 darkness last forever야. 어둠이 영원히 지속되는. 그러니까 지옥은 the world of the dead, 저 세상, 죽은 자의 세상은 어둠이야, 어둠. 이 보면 성경에 나오는 거 보면은 지옥은 빛이 없는 거예요. 어둠에서 산다는 거예요. 뭐 상상이 되시죠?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 지옥은 보면 어둡잖아요. 다 이 작가들이 다 공부를 많이 해서 아는 거지. Our greatness cannot, 아, 보이는구나. 아, 여기까지 했고, Our greatness cannot keep us from death. We will still die like the animal. 우리의 그 대단함, 위대함, 대단함은 cannot keep us, 우리를 지킬 수 없습니다. From death, 죽음으로부터 지킬 수 없습니다. We will still die. 우리는 still die, 여전히 죽을 겁니다. Like the animals, 동물들처럼.
우리가 인간이 똑똑하다고 떠들어대도 죽을 때는 그저 동물처럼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지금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재산이 많고 명성을 얻었다고 해서 잘난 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똑같은 인간이야. 어제도 나왔잖아요. Great and small, 뭐 위대하건 미천한 자건 alike, 똑같이 죽는다고 그랬어요. True worship, 이제 50장 진정한 예배. The Almighty God, the Lord speaks. He calls to the whole earth from east to west. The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 콤마가 있지. The Lord, 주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주님이 speaks, 말씀하십니다. He calls to the whole earth. 그분께서는 calls to, 부르십니다. To the whole earth, 온 땅에서 부르셔. From east to west, 동쪽으로서부터 to west, 서쪽까지 전체 땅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나오죠. 재산이 있는 거야. 거기 써 있지. He can't take it with him when he dies. 그는 자기가 죽을 때 그것을 가져갈 수 없다. God shines from Zion, the city perfect in its beauty. God, 하나님께서는 shines, 빛내십니다. 비추십니다. From Zion, 지온에서 비추십니다. 콤마가 있어. 그러면 지온을 설명하는 거야. The city perfect야. 완벽한 도성. 어디? In its beauty. 완벽한 도성인데 지온이 in its가 이 지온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체의 아름다움으로 완벽한 이런 말이에요. In its beauty면 자체 아름다움으로 완벽한 도성인 지온에서 비추십니다. 하나님께서. Our God is coming, but not in silence. A raging fire is in front of him. A furious storm around him. Our God, 우리의 하나님은, 하나님이 is coming. 여기서 진행으로 썼잖아요. 그러면 오시고 계신 것 또는 오실 겁니다. 이렇게 미래로 해도 되고 그래요. 그러니까 미래로 하는 게 더 어울릴 겁니다. Our God, 우리의 하나님이 is coming, 오실 겁니다. But 하지만 not in silence. 조용히 오시지 않을 겁니다. 이거예요. 그런데 조용히 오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오시는지 설명이야. A raging fire, 성난 불이 is in front of him. 그분 앞에서 오고, 앞에 서고, 그 다음에 a furious storm, 무서운 폭풍이 around him, 그분 주위에 둘러싸고 오실 겁니다. He calls heaven and earth as witness to see him judge his people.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calls heaven and earth야. 하늘과 땅을 부르십니다. As witness, 증거자로. 그러니까 여기서 증인이잖아. 우리는 witness, 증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heaven과 earth는 증인이 아니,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증거자로, 증거로 부르십니다. 증거자로. To see him. 뭐에 불러? To see him. 당신을 보시게. 뭘로? 보시게 하는데 뭐 하는 거를 judge his people. 당신 백성을 심판하시는 당신을 보시게 증거자로 부르십니다. He says. 그래서 그분은 말씀하시는 거야. Gather my faithful people to me, those who made a covenant with me by offering a sacrifice. 요렇게 He says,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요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Gather my faithful people to me. Gather 모아라, 모아들여라. My faithful people. 내 그 신실한 백성을 to me, 내게로 불러들여라. 또 이제 컴마가 있지. 그러면 그 사람들 설명이야. Those who, 그 사람들인데 who를 설명하는 거야. Made a covenant with. 계약을 맺은 거야. With me, 나와 계약을 맺은 사람들이야. 뭘로? By offering a sacrifice. 희생 제물을 바침으로써 나와 계약을 맺은 그 사람들인 신실한 백성이야. 신실한 백성을 설명하는 거야. 신실한 백성이 누구야? Those who를 써서 설명. Made a covenant with me. 나와 계약을 맺은. 뭘로? By offering a sacrifice. 희생 제물을 바치는 걸로 나와 계약을 맺은 그 신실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들여라 내 앞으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지. 했고 여기네. 예. The heavens proclaim that God is righteous, that He himself is just. The heavens, 하늘들이 proclaim, 선포합니다. That을 proclaim that이야. That을 선포하는 거야. That이 뭐냐면 God is righteous. 하나님은 의로우시다는 것. 그리고 that that이에요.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을 선포하는 거고 He himself, 그분 자신이 is judge야. 그분 자신이 판관, 판사라는 거를 하늘들이 선포합니다. So listen, my people, and I will speak. I will testify against you, Israel. I am God, your God. Listen, my people. 잘 들어라, my people, 내 백성이요. And I will speak. 내가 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겠다. 그리고 내가 말한다는 걸 잘 설명이야. I will testify. 내가 증언하겠다. Against you. 너에 대해. 너 이스라엘. 너희 그 이스라엘에 대해서 내가 증언하겠다. I'm God, your God. 나는 하나님이며 너의 하나님이시다. I do not reprimand. I do not reprimand you because of your sacrifice and the burnt offerings you always bring me. I do not reprimand. Reprimand는 그 꾸짖는 거야. Reprimand, rebuke, reproach 써놨잖아. 또 blame. 아, blame은 아닌가? Blame은 비난하는 거 하는 거지. 꾸짖다. 그래서 나는 꾸짖지 않는다. You, 너를 꾸짖지 않아. Because of your sacrifice. 너의 그 희생제물로 인해 꾸짖지 않을 거다. 그리고 또 희생제물과 뭐냐면 the burnt offering이야. 태우는 예물. You always bring me. 내가 항상 bring me. 내게 가져오는 그 태우는 예물들로 인해서 또 희생제물로 인해서 내가 꾸짖지 않는다. 너희를, 하나님 백성을. And yet I do not need bulls from your farm.
그리고 또 여전히 and 그러나 I do not need. 난 필요치 않아. Bulls. 이 황소들이 필요치 않다. From your farms. 너희 농장에서 기른 그 황소가 필요하지 않다 나는. 그러니까 너희 그 희생제물을 내가 요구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말씀이 있었잖아요. 어젠가 그제. 그거의 연속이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는 그 뭐 희생제물을 가져왔느냐 안 왔느냐 이런 거 갖고 따지지 않겠다. 내 백성에게 이런 말씀이시지. 그래서 아직 문장이 안 끝나서 좀 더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or goat, 또 goat from your flocks. 너의 그 양떼에서 그 양들도 필요하지 않다. 아까 황소도 필요하지 않다고 그랬어요. 황소가 필요하지 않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 너의 그 양떼에서의 그 염소들도 필요하지 않다. All the animals in the forest are mine, and the cattle on thousands of hills. 그리고 all the animal, 모든 그 동물들, 어디에? In the forest, 숲에 있는 모든 동물들. 여기까지 가서 forest까지가 주어예요. all서부터. 그래서 숲속에 있는 모든 동물들이 are mine, 내 것이다. 그리고 and the cattle on thousands of hills. 수천 개, thousand of hills예요. 수천 개의 그 산들에서 사는 있는 그 cattle, 그 짐승들, 가축들도 내 거다. 그러니까 숲속에 있는 모든 동물, 그리고 수천 개의 그 산에 있는 그 cattle, 가축들이 내 거다. 그런데 내가 니들한테, 너희 내 백성인 너희들한테 내가 희생제물로 가져라고 하겠느냐. 그렇게 난 필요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지. 엄청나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희생제물을 바치라고 하셨지. 이 옛날에. 그래서 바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니들이 바치는 거는 좋고 그렇지만 내가 요구하지는 않는다 이런 뜻이죠. 다 내 건데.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지금 이 기도하는 분이 이렇게 그 피력하는 거죠. 오늘도 합심해서 이 기도문을 갖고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또 살아냅시다. 내일 뵙겠습니다.